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조아스 전기면도기 JS-5810 방수 기능과 LCD 화면, C타입 충전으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후면 트리머로 깔끔한 마무리가 가능하며 26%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게이트맨 도어락 카드키 스티커형 5개 입. 간편하게 부착하여 스마트 도어락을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에 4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8,900원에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아지아 스마트 엣지 플러스 이발기 화이트 JP60은 완벽한 스타일링을 위한 선택입니다. 부드럽고 정교한 커팅으로 만족스러운 결과를 선사하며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고성능 30A 퓨즈, 빔 프로젝터 및 스크린 보호에 탁월합니다. 250V, 38mm 규격으로 안전하고 튼튼하게 지금 바로 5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두리 방수 비데로 더욱 위생적인 생활을 시작하세요. 3개월 케어 키트 구매로 깨끗함을 유지하고 직결형으로 간편하게 설치하세요. 부담 없는 가격으로.